차를 오래 타고 싶지만 뚝뚝 떨어지는 연비 두려우시죠? 기름값 때문에 고민이시죠? 엔진의 소음과 떨림 짜증나시죠? 새 차처럼 힘찬 출력과 연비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의 차에 엔진 코팅제 베스트 라인이 필요합니다 차에 덜덜덜 시끄러운 소음이 줄고 엔진이 정말 부드러워졌어요 엔진 오일 주입구에 넣기만 하면 특허받은 마이크로 성분이 엔진 금속과 결 코팅 엔진이 작동할 때마다 발생되는 마찰과 열을 잡아 소음은 줄어들고 엔진은 부드럽게 연료 절감, 출력 증강, 마모 감소, 떨림 감소, 소음 감소를 한 번에! 자동차의 생명은 엔진! 베스트 라인은 엔진 표면에 달라붙어 엔진이 작동하면서 발생하는 마찰과 열을 잡아 소음과 떨림을 잡아주고 엔진 출력과 연비를 향상시켜 연료비 절감은 물론 언제나 새 차처럼 기분 좋은 승차감을 약속합니다. 새 차의 엔진처럼 엔진을 더욱 강하게, 더욱 부드럽게 엔진 성능을 더욱 획기적으로 향상시켜 줄 기적의 엔진 코팅제 에스트라인 베스트 라인이 얼마나 뛰어난지 직접 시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계는 엔진의 열, 마찰, 마모에 대해 비교하는 엔진 오일의 압력을 테스트하는 기계입니다. 바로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엔진 코팅제. 하나, 둘, 셋. 네. 베어링에 10kg을 얹었더니 그냥 멈춰 버립니다. 두 번째 제품도 하나, 둘, 셋. 네. 끝. 게다가 베어링이 심하게 손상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베스트 라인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른 제품들은 여기서 멈췄었는데요. 베스트 라인은 다섯, 여섯, 일곱! 아직도 돌고 있습니다. 대단하죠? 최대 진 40kg, 50kg까지 압력을 올렸습니다. 그런데도 엔진이 멈추지 않았고요. 엔진 마모도 보세요. 그냥 매끈합니다. 이게 베스트 라인이죠. 베스트라인 엔진 코팅제는 세계적인 시험기관 인터텍과 SWRI에서 테스트를 마쳤습니다. 출력 증강이나 연비 향상이 된다고 하는 제품들은 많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직접 테스트까지 거친 제품 보셨습니까? 승용차, 트럭, 오토바이, 충전비 차량, 가솔린, 디젤, LPG 차량 등 모든 엔진을 더 강하게, 더 부드럽게, 더힘 있게. 베스트 라인 29,800원 지금 전화주세요 저희는 지금 크리스탈 세버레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가 어떤 곳이죠? 폐차시킨 차의 엔진을 재활용하지 못하도록 완전히 죽이는 곳입니다 엔진을 죽여요? 어떻게 말입니까? 안에 있는 오일을 전부 제거하고 유리 성분의 수용액을 넣어 알 p m 을 높입니다 그러면 유리 가루가 엔진에 끼어 완전히 망가지겠죠 시간이 얼마나 걸립니까? 직접 보시죠 와우 벌써 멈췄습니다 2초만에 엔진 수명이 끝났습니다 베스트 라인으로 엔진 코팅을 했다면 어떻게 될까요? 직접 눈으로 확인시켜드리기 위해 엔진을 따로 떼냈는데요. 베스트 라인으로 내부를 코팅한 엔진입니다. 여기에 모래를 뿌립니다. 엔진이 작동하면 완전히 망가질 텐데요. 여기에 부동액인 에틸렌 글리콜까지 붓고 또 하나 아까 엔진 배치할 때 사용하는 유리 성분의 수용액까지 넣었습니다. 이 정도라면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요? 엔진이 작동하는 순간 펑 터질지도 모르겠는데요. 그럼 보실까요? 와우 wow, 믿기십니까 26년간 일을 했는데 이런 건 진짜 처음이에요 연비 향상에 도움이 될 거라고 확신하십니까 당연하죠 그런데 아직 놀라기는 이릅니다 베스트 라인의 또 다른 챌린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마이크 컵 준비됐죠 네 베스트 라인 챌린지의 마이크 컵입니다 여기 베스트 라인으로 코팅한 엔진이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잘 작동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물을 뺍니다 다음은 오일을 몽땅 빼고 커버도 벗깁니다 그런데도 와우! 오일 프레시 없이 연기도 없이 계속해서 피스톤 운동을 합니다. 그 흔한 새소리도 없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엔진을 물속에 넣어보겠습니다. 만약 코팅이 물에 벗겨진다면 엔진은 마무돼서 그대로 멈춰버리고 말 것입니다. 그러나 보십시오. 물속에서 엔진이 돌아갑니다. 베스트 라인은 엔진 금속과 결합력이 대단히 강력하기 때문에 이렇게 물속에 넣고 돌려도 엔진이 계속해서 돌아갑니다. 그래서 엔진의 출력을 높여주고 엔진 성능을 향상시켜 연비 향상에 도움을 주는 거죠. 5년, 10년 된 차. 힘이 딸리고 소음이 크다면. 눈길, 빗길에서 출력이 딸린다면. 여유비 부담을 줄이고 싶다면. 엔진 오일 교환 시기를 자꾸 깜빡깜빡 하신다면. 새차 엔진 수명을 늘리고 싶다면. 엔진 성능 강화, 엔진 보호, 엔진 수명 연장. 베스트 라인 연료 절감 출력 증강 마모 감소 떨림 감소 소음 감소를 한 번에. 철 덜덜덜 시끄러운 소음이 줄고 엔진이 정말 부드러워졌어요. 베스트 라인 엔진 코팅제는 세계적인 시험기관 인터텍과 SWRI에서 테스트를 마쳤습니다. 출력 증강이나 연비 향상이 된다고 하는 제품들은 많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직접 테스트까지 거친 제품 보셨습니까? 승용차, 트럭, 오토바이, 충전비 차량, LPG 차량 등 모든 엔진을 더 강하게, 더 부드럽게, 더 힘있게 베스트 라인 29,800원 여러분의 차에 엔진 코팅제 베스트 라인이 필요합니다.